반갑습니다. 예. 어, 제가 가끔 느끼는 건데 삼순환 한다고 수업 들어오면 학생들이 표정이 밝아요. 이제 난 일 차 잘 봤다 뭐 이런 <laughs> 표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그 일 차 시험을 잘 본 분도 있고 안 본 분도 잘 못 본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아예 공부를 안 할 게 아니면 붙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는 게 우월 전략인 것 같아요. 괜히 고민하면서 아, 계속 신경 쓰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딱 신경 접고, 우리가 이제 올해 합격하는 게 일단 기본 목표지만 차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이번에 그 최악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제일 가장 좋은 시뮬레이션이 돼볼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마음 딱 잡고 공부 열심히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일단 이제 삼, 어, 여러분들 오늘 자료가 여러 개가 나갔을 건데요. 그 중에 이제 수강생 가이드 잠시 봐주십시오. 어, 삼순환 때 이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문제 해결 능력하고 문제 해독 능력 말씀드렸는데, 이제 기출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는 외시나 입시 같은 경우에는 제일 문이 문제가 한 페이지예요. 문제가 한 페이지. 그래서 문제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해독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지를 모르면 답을 못 씁니다. 음. 주로 이제 원래 이제 한 페이지짜리 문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순환 가서 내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문제 길이가 긴 문제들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문제 해결 능력, 해독 능력. 일단 이제 이순환 수강하신 분들을 이제 실전 보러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게 이번 강의 원래 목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면 단권화 가이드 돼 있는데, 사실 이 동네에서 쓰는 말이 단권화라서 그렇지 단권화라는 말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분이 이제 메일로 선생님 미고시 합해서 단권화인가요? 각각 단권화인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이권화라도 관계없고 사권화라도 관계없습니다. 제 말은 자료 정리를 끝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험 일주일 남았는데 언제 어디, 어디에 어느 문제에 내 자료가 있는지 모르면요, 진짜 난감합니다. 그래서 시험 일주일 남았을 때 내가 이제 어느 문제가 나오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자료를 어디 뒀나를 알 수 있는 정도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거 무슨 어떤 학생들을 방망이 깎는 노인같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막 이런 경우 있는데, 그거는 어, 별로 안 좋은 방법이에요. 딱 적당한 수준에서 끊는 게 좋습니다. 어디 어느 내용이 있다는 거 아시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권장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들이 있다. 어, 주로 이제 제 강의를 쭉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워크북에다가 이, 삼순환 자료로 정리하라, 이렇게 제가 부탁드리는데, 어, 혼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책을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은 이제 매일 예습형으로 진행할 거예요. 예습형 시험의 장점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미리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건데, 단점은 난이도를 너무 어렵게 못 내요. 어, 왜냐하면 복습형으로 하면 좀 어렵게 내도 돼요. 근데 예습형으로 하기 때문에 난이도를 처음에는 조금 낮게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조금 더 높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 높이려고 해도 뒤로 가면 자연스럽게 높아지죠. 예, 그래서 조금 높아질 것이다 생각하시고요. 어, 시험은 한 시간, 그 다음에 마치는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돼 있죠. 어, 그러니까 이제 다섯 시 오십 분을 넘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섯 시 오십 분을 넘기면은 아침반 하시는 분들이 시간이 오후반을 넘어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다섯 시 오십 분 전에는 끝난다. 가운데 이제 십 분간 이회돼 있는데 십 분을 조금 넉넉하게 쉴 생각입니다. 아, 왜냐하면 저도 올라갔다 내려왔다 시간도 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한 내용들을 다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들 중에 빠지는 것들 다시 한번 보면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자료가 많이 나갔을 건데, 어, 강의 기획서 수강생 가이드 이거는 뭐 첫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의 자료하고 모의고사 문제는 매일 나가요. 매일 나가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집하고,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실전 문제집은 오늘 나갑니다. 오늘 나가서 책 두 권 받으셨죠? 책 두 권 받으셨고, 어, 이천십이 년 모의고사 집은 작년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이렇습니다. 실전 문제집을 안 가져오셔도 되고요. 아, 수업 시간에 안 꺼내 놓으셔도 되고요. 모의고사 집은 갖고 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수업 시간에 볼 겁니다. 이거 어떤 식으로든지 여러분들이 활용을 잘 하시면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한 예습 위주로 학습을 해야 모의고사를 성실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예습 위주로 공부해 주시면 좋겠고, 스터디 그룹 이야기는 조금 드리고, 수업 시간에 제가 문제 다 못 풀거든요. 그 이제 답은 드립니다. 답만 요약, 간단하게 요약한 자료를 드릴 테니까, 어, 나머지를 필요한 부분만큼 해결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 봅니다. 어, 내일의 문제라고 매일 공지를 할 겁니다. 오늘은 뭐 따로 공지를 안 하고 이 자료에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육백 문제를 다 못 풀어요. 실제로 세보면 위시에서 삼백이십 개, 뭐 거시에서 뭐 삼백이십 개, 뭐 그 정도 풀어요. 그럼 나머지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푸셔야죠. <laughs> 쉽게 풀리는 문제도 있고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조금 이따 더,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질문 시간인데 뭐 실강하는 분들이야 제가 언제 질문 받겠습니다. 항상 공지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하루나 이틀 늦게 보실 수 있으니까 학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하면서 스터디 많이 하시는데요. 스터디 꼭 해야 됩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자료 정리가 먼저예요. 일단 수업 따라가기 벅찬 사람이 스터디를 하겠다. 이거는 이 잘못된 방법이니까 일단 수업이 충분히, 수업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라는 분들은 추가로 스터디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육백 제 중에서도 중요한 문제를 다루지 제가 안 중요한 문제를 다루진 않을 거거든요. 제가 다룬 문제가 우선이에요. 예. 그럼 이제 그 나는 어느 정도 수업 이해를 좀 할 수 있다. 이순환에 했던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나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하면 스터디는 뭘 하느냐라고 하면 어 이제 첫 번째 하는 방법은 한 제가 삼백이십 정도 다룬다 그랬잖아요. 좀 많이 할 때도 있고 적게 할 때도 있어요. 나머지 문제로 스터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룬 것도 벅차다 하면은 나머지 문제는 나중에 풀어도 돼요. 중복되는 것도 있고 하니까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어, 이제, 자, 제가 작년 모의고사를 다 내드렸잖아요. 작년 모의고사 문제들을 풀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오후 시간에 여기 와서 강의실에서 이제 모의고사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시간에 작년에 봤던 모의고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같으면 이 회 모의고사를 모여서 이제 시험을 한번 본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기출 문제 정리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기출 정리는 원래 목표는 이순환 때 끝내는 건데, 그게 끝이 잘 안 내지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기출 문제를 쭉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이제 어차피 논술 시험들 이 빈출하는 문제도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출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는 방법은 뭐, 뭐 이걸 쓸 수는 없는데, 어, 학생들이 어떻게 재주가 있어가지고 타학원 모의고사를 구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풀고들 하십니다. 그렇게 하시니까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하시는데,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스터디 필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수업 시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여유 있다 싶으신 분들이 스터디를 추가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뭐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특강으로 사 회를 빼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일, 일로 돼 있는데 벌써 이제 그 이미 무역론 이 회는 이 그 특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모의고사 이 문도 이제 모의, 이제 무역론 들으신 분들한테 조금 유리하도록 그렇게 내려고 했는데 크게 유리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융론도 아마 어, 수업 시간에 하려고 해보는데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금융론도 따로 일 회, 그 다음에 그 재정학, 인데 이 내용들이 그 재경직 선택자들을 위한 강의가 아닙니다. 이게 이제 선택한 분들은 제가 이걸 본 수업 중에 하면 수업 중에 하고 또 선택 과목 가서 또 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건 비선택 내용자들이지만 경제학에서 나올 수 있거든요. 경제학의 범위가 다 넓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선택자들 위한 거니까 선택자 아니고 비선택자들이 오히려 들어야 되는 겁니다. 재경직 선택자들 같은 경우는 안 들어도 되는 거예요. 오케이? 나머지 분들은 반드시 들어주기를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자, 이 정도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고 음, 첫날은 그냥 조금 가볍게 시작을 해서 어, 이렇게 조금씩 난이도 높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